한번 제가 봐드릴게요.
네.
네.
제가 처음에 말한 팔자 2에서 이분은 직업에 대한 운은요. 첫째, 이분은 공부나 라이센스나 자기만의 브랜드를 가지고 먹고 사는 이분은 그 프리랜서 직업입니다. 그래야 먹고 살아요. 그러면서 여기에 플러스 외식적인 거, 뭐 카페 같은 거, 물 들어간 거 있죠? 딱 좋아요.
어,
자식복은 있어요?
자식 복이요.
네. 아니, 아까.
자식은 일단 하나 있는데 아들로 보입니다.
오,
아들로 보이고, 아들로 있고요.
딸을
확실히, 물론은 당연히 있고, 아들이 되게 좀 운동선수 같고 약간 얼굴도 보이는데 약간 얼굴도 약간 네모날 수 있어요.
있긴 있네요.
얼굴도 약간 네모날 수 있어요.
아,
<laughs> 얼굴이 네모네.
그리고 잘 돌아다니고, 그러니까 되게 상당히 남자스러운 아들 낳아요.
아,
괜찮아요.
결혼은 뭐, 어떻게, 진짜에 결혼이 없나요?
있죠. 제가 이건 정확하게 말씀드리는데요. 재밌네요. 본인은 43살 2022년에 하는데요.
<laughs> 아, 22년에.
하는데요.
그때는 본인은 아이랑 같이 들어오니, 그러니까 본인은 미리 자식이 생기고 결혼할 확률이 큽니다.
왜? 왜?
음,
이건 제가 진짜 이건 정확하게 보는 건데, 그런 확률이
네. <laughs>
와우.
아주 아주 좀 많습니다.
와우. 음,
사드론이네, 결론은?
네, 2022년에 되게 좋아 보입니다.
음,
아.
그때
근데 그때를 넘겨서까지도 결혼 못하면 저는 이제 거의 없는 건가요?
그렇다고 봐야죠. 그렇다고 봐야 되고, 예,
아, 진짜 마지막이네.
아,
그때가 마지노선이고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채비 씨는 팔자가 뭐냐면 본인은 무조건 나가 일하거든요.
아, 어,
집에 못 있고요. 본인은 남자가 돈을 한 달에 1,000만 원 벌어줘도 만족 못하고 나가 돈 버는 스타일이에요, 팔자가.
2천 벌어도요?
2,000 벌으면 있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나가서 일하는 스타일인데 왜 이런 말 해주냐면은 그만큼 여자가 돌아다니고 사회 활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결혼한다는 전제에 보면 첫째로는 재물적으로 상승한다. 두 번째는 약간 모성애적인 사랑.
음, 어,
필기 씨가 만약에 마음이 답답하고 그럴 때는 이 사람한테 기대서 울 수도 있고 이런 거. 약간 감성적인 터치 가능하다는 거지.
어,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
Just stop your crying.
섹스적인 것보다는 감성적인 거.
네.
어, 플라토닉.
되게 중요해요. 되게 어떻게 보면 좋은 거죠. 그리고 재물도 좋고.
어,
또 두 분 뭐가 재밌냐면은 본인의 가정, 부모가 되게 찬성을 해요.
어, 어,
빨리 해라. 그래서 뭐 이게 뭐 찬성할 그 만남이라는 거지.
어,
음,
조금씩 다가가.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laughs>
감사합니다.
아, 막 이거 정말 재밌게 잘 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죠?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